와, 깜짝이야. 아! 길을 막고 있네. <laughs> 나 뒤에서 계속 혼자 보고 있었어. 근데 뭐 배고픈데? 일단 이거 먹고.
이거랑 근데 호시나는 이건데?
아니야, 아니야. 맛있는 거 골라.
아, 오케이. <laughs> 오케이.
이거랑
이거랑.
아, 역시 이 시간대는 사람이 없구나. 왜 혹시나 이렇게 끝에 있어.
호시나 앞에서 사진 한 번만 찍어주자. 이거 한 사흘 됐네.
그러니까.
이 깨비.
부대장님 자리 점령했고.
아니, 뭐 끝도 없이 나와.
좀 이쁘게 좀 찍어봐요.
오케이. 간만에 도파민 도네?
아, 지금 짱 더워.
좀 대단하오.
네.
아, 귀엽다, 이거.
좋아?
응.
일단 첫 번째 레노.
귀여워. 아니, 이 정도면 애들 다 그냥 <laughs> 나왔겠는데.
아니, 다 샀어.
누구야?
니나.
오케이. 어머. 아, 얘들 너무 귀엽다.
똑같긴 해. 키코루.
이거를. 거의 데리고 왔노.
다 데려왔지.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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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카프카 아저씨. 카프카 아저씨. 이거 괴수도 있어? 괴수 뭐야?
아니, 없어, 없어, 없어.
없어?
마지막!
아,
그리고 이거는 아까 두니부 가면서 하나 사왔어.
어. 어. 아니, 이거 너무 귀여운데, 호시나? 무슨 일이야, 이거?
호시나 비싸. 제발.
뭔데, 그거는 또?
이거? 허그카라.
어.
어? 아, 레노다.
에이, 레노 귀엽잖아.
어, 레노. 그러고 이제 나의 <laughs> 언니 거야?
아, 어. 어머, 어머, 어머. 데리고 왔어, 데리고 왔어.
당연하지.
어머, 나 오늘 데리고 온다고 깜빡했네.
내가 다 가져왔어. 걱정 마.
오케이. 너가 안 쳐놨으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준비 완료.
아이고, 뭐 <laughs> 살림살이를 다 가져왔네?
다 가져왔슈. 다 가져왔슈. 호시나 밭이다 진짜.
호박?
어, 호밭.
어머니 호박 고구마. <laughs> 호박 고구마요?
<laughs> 아, 너무 이쁘다.
근데 등신대도 챙겨가면 안 된다.
응. 1로 찍어주세요.
오케이, 1이야.
내가
응.
아, 이거를 뜯을 줄이야.
<laughs> 아니, 이거 저번에 내가 그 한 거 아니야?
모찌야, 모찌. 맞아.
어머!
아니야, 조금 다른 것 같아. 아, 똑같은 건가?
똑같은 거야.
언니는 두 개를 다 뽑았지만 난 세 번 만에 나왔다고.
그치? 봐봐, 얘 누군데? 아, 얘도 귀여워.
얘 착해졌잖아, 맞아.
사자두련? 어. 얘 구마당했잖아.
정신 차렸슈.
어. 아, 이분은, 어, 나도 있지.
<laughs> 언니도 있잖아.
얘 이름 저번에 외웠는데 또 까먹었네.
아니, 나는 근데 사쿠라, 우메미야, <laughs> 카지, 수호, 그 다음에 히류밖에 몰라.
어. 나도 사쿠, 맞아. 스오. 얘네 빼고는 사실.
히류 그 핑크색 머리.
아니, 근데 얘네는 솔직히 다 못해. 너무 귀여워. 깜찍해. 어머, 근데 얘가 진짜 귀엽네.
그치? 그냥 같이 나누려고. 이 등딱지가 너무 귀여워, 카지. 어머.
그래, 나 이제 맨날 이거 모으느라고 이것만 사, 인형을. 이 모양만.
진짜? <laughs> 귀여워. 이렇게 쌓아놓으면 예쁘잖아.
어. 어?
이거 그때 내가 뽑았다 했던 거.
진짜?
카게야마.
어머, 귀여워. 아니, 안 그래도 이거 번장에서 오늘 오는 길에 이게 있는 거야. 그래서
언니는 내가 있는데 번장 쇼핑을 왜 하냐고.
아니, 너무 귀여워서. 근데 또 내가 보던 걸 너가 가져왔네? 넌 진짜 센스.
너무 귀엽지?
아, 세트다.
이거 내 교통카드 넣어놔.
아니, <laughs> 포토카드 넣는 게 아니라?
교통카드하고 이렇게 찍고 다니게. 동전 케이스.
이것도 랜덤이더라. 동전 케이스만 있는 게 아니야.
원피스?
어.
오, 파우치.
언니 이런 거 많이 쓰잖아. <laughs> 이 언니 유튜브 안 본 지 오래됐구만, 내 거.
아, 요즘 너무 바빠요, 선생님.
<laughs>
아, 너무 좋아. 그리고 이거. 진짜.
누가 보면 다 내가 사준 줄 알겠어.
그니까. 아, 나 이게 너무 좋아, 이 안대가. 다 감사해요. 배달 고마워요.
네.
여행 갔는데 거기서 엽서를 팔더라고.
어.
그래서 강릉에서 하이큐도 쉽지 않잖아.
어.
그래서 엽서를 사와버렸어. And sticker.
어, 뭐야, 이거. 아, 스티커야? 와, 대박.
Yeah.
대단한걸?
아니, 강릉 갔는데 그게 딱 있는 거야. 못 참아? 이러고 바닷가 보다가.
너무 이쁘게 잘 나온다.
그래?
응.
까?
어.
아, 깜짝이야.
아, 아씨. 어, 이거 스티커였네?
어.
아, 케커루.
아, 오케이, 키크로. 자, 이것은 너에게 토스할게.
오케이, 오케이. 언니, 아니야. 아니야, 언니한테 토스할게.
왜 나한테 토스해?
아, 나 스티커는 어디 붙일 데가 없어요, 지금.
진짜?
호시나 성공.
호성.
호다.
간만에 도파민이 도는구만, 홀카오니까.
<laughs>
<laughs> 아, 스탠드. 아니, 살 게 있어야 사지, 근데.
카파카 <laughs> 잘생기게 뽑아줬는데?
그러니까. 아니, 근데 카프카 귀여워.
오, 큰 거다. 아니네?
왕클인가?
아니, 아, 아니야, 아니야.
쓸 수도 있어?
없을 수가 없지. 이건 뭐야? 내가 저럴 줄 알았어.
우리 좀 꽤나 늦게 왔나, 근데?
이거 갖고 싶어.
엽서보. 계속 바로 여기가 끝인가벼.
왜 없냐, 근데 뭐가 있는지. 좀 보고 사고 싶은디요.
그니까. 그냥 뭐 이 친구들 예뻤지 뭐.
그건 맞긴 한데.
징 해가지고 키홀더 <laughs> 카드 올려 징 이거 있잖아.
징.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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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귀엽잖아.
걔 무쟁. 근데 이거 어디다 달아?
야, 근데 심지어 18,000원밖에 안 하는데 이걸 안 산다고? 어디다 대게 그냥 가방에 다는 거지?
사야지!
빡대였어. 저 저번에 여기에서 팔찌도 샀었어요.
네. 그래서 내가 아까 물어봤는데.
아,
<laughs> 내가 아까.
나는 팔찌.
올 때마다. <laughs> 나 맨날 가고 안 샀었는데.
너무 예뻐.
이거 너무 예쁘다.
그니까. 이건 안 사면 바보야.
맞아.
바보 바보 바보야.
아, 여긴, 여기 있다. 그때 그,
근데 이거는 얘가 제일 멋있는 거 같아.
카지?
제 자세랑 옷이.
맞아.
내 눈으로 찾겠다.
미도리야?
어. 이 운을 보고 내가
아, 있을까? <laughs> 아니, 자꾸 아이젠이랑 하이터만 나오니까. 아니, 왜 프리렌 한 번도 안 나오지? 다 나와봤거든?
어.
프리렌만 안 나와.
너 프리렌 제일 맨날 실패 많았잖아.
어. 아, 무서워서 못하겠어. 왜 이렇게 비싸?
이거 겁나 붙잖아. 몰라. 근데 이거 있길래 바로 주문했어. 근데 큐야는 없었어. 히바리도 갖고 싶었는데.
음,
그때 국전에서 안 사서 약간 좀 많이 울었거든? <laughs> 잠깐만.
이거 살 거야?
어, 살 거야. 이건 사야 돼.
잘 골라.
아, 다시 올라?
다시 골라. 이거 더블 찬스 돼요?
네, 가능하세요.
어.
하시면 되시고요.
응.
뒤에 분 결제 도와드릴게요.
아이씨.
뭔데?
이상.
근데 카드 지갑도 있었거든. 근데 카드 지갑은 오버겠지?
응.
알았어.
어, 호시나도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니까, 깨비.
너무 귀엽잖아. 소고자리.
어, 나 일단 이거.
이거?
어.
아, 나 이게 제일 긴장돼.
진짜?
어.
개팔이 더 긴장할 줄 알았는데?
아니, 왜냐면, 라인업이, <laughs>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왜? 바로 나와? 어머.
야마구치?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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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래.
<laughs> 어, 어.
나 갔다 올게. 누나 갔다 올게.
이트 때 나와줄 것인가.
신화잡이였잖아.
아,
왜? 오, 오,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헐, 봐봐. 내가 나올 것 같아 했잖아. 대박. 으, 악수.
너무 좋아.
자, 우리 이제 음료를 한번. 나 그렇게 먹고 싶었던 음료.
맛 없을 것 같아. 이게 너무 신난다.
아, 근데 너무 귀엽다. 나는 호시나 이게 너무 귀여워.
그니까.
이 딱 초승달.
어. 와, 대박.
오늘은 행복한 소비하셨네요, 선생님.
아, 예. 그냥 한 판, 아니, 아니,
아, 내가 찍어줄게. 넣으세요. 가요?
아, 뽑는 거야? 이거 터치로?
이야, 너무 많은데?
이야. <laughs> 잠깐만, 어디. 아, 나의 운명의 번호는?
기억해라.
얍!
아이고, 진짜.
아, 아이상.
깜짝이야.
아, 이렇게 먹는 거구나. 이거 재밌다.
와, 재밌다. 빨리 해, 이 자식아.
아, 이거는 언니가 진짜 운이야. 이건 언니가 뽑는 거. <laughs> 어디 할 거야, 어디 할 거야.
나는 바로 이놈이야. 바로 가버려.
스타트.
핫.
아, 어?
아, 타월, 아.
아, 나의 운명의,
뭐가 갖고 싶은데, 여기서?
나? 그냥 하는 거요. <laughs> 그냥 하는 거요.
그냥 무지성 쿠지노.
그럼. 나의 운명의 번호는 3-3이야. <laughs> 아,
오, 얘 귀엽네. 까보시오다.
아,
오늘 이거 몇 번을 망설였는데.
아,
어?
아, 아니야.
아, 흰머리랑 맞는 줄 알았는데.
아, 같은 흰머리인데 아니야.
흰머리가 또 있었노.
아, 울고 싶다.
울지 말고 강해져라. 난 이 녀석이 몹시 땡겨. 그래?
아, F상.
아,
뽑아버리겠다는 의지.
의지. 진짜 이쯤 되면 나올 법하다.
아무도 보지 마. 내가 먼저 볼 거야. 아, 설?
잠깐만, 저 이 화면 본 것 같은데요, 조금 전에.
여기서 왜 또 나와?
이 정도면 거의 도루만보 아니노.
고마워. 사진으로도 남겨줘서. 웃기시네요. 언제가 마지막이야?
글쎄요. <laughs> 아니, 저 현생의 치단이야.
과연?
나올 것인가.
아니야!
진정해, 진정해. 진정하란 말이야. 빨리 갔다 와.
뭐 어딜 가? <laughs> 아무도 못 가게.
어. 아, 미치. 맞아? 아, 그래, 3주까지 했었어야지, 바보야.
4층이야, 4층.
아, 4주야? 슬프지만 뽑았잖아. 오늘 이거 안 뽑았으면 눈물 흘리면서 집에 갈 거잖아.
그러니까.
귀여워. 갈 수 있게 되었다.
더 이상 힘들지 않아도 돼.
The end.
더 이상 아프지 않아도 돼. <laughs> 오늘의 수확인데 굉장히,
그래도 행복하지?
아, 너무 좋아.
아, 집 가자마자 더블 찬스로 좋아야겠다.
응.
보금이 모찌 나 못 참는데?
어, 이거 뭐야?
이거 how much야? 이거 다른 색 없나?
헐, 대박이다. 이거 다 해야 세 판이 있어.
아,
어.
일단 난 모찌가 좋아.
아, 근데 이거 완전 귀엽겠다.
그치?
너무 귀여울 것 같아. 빨리 까봐.
이렇게 또 써. 나 한다.
어.
어, 레노다!
어, 레노다.
예!
어, 뭐야, 볼터치 돼 있어.
어, 귀여워.
<laughs>
하지만 혹시나 안 나왔으니까 다시 가. 가서 좋아.
그래?
어. 얘보다 조금 중간, 아, 더 큰 게 있는데. 아, 왜? 아, 카프카시. Hi.
와, 카프카 못 잃어. 과연 <laughs> 그들의 운명은?
잠깐만 기다려봐.
<laughs>
올 거지? 나한테 온다고 해.
확인. 하나, 둘, 셋. 아! 아, 키코루.
아, 키코루잡이야. 나 진짜 얘랑 사귀어야 될 것 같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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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늘의 랜덤깡은 이분한가요? 아! 왜?
엄마!
왜? 어, 어머, 세트야. 귀여워.
우리 마지막 3초까지만 하자.
어. 여기 지금 전쟁.
멈췄어야 했다, 우리는.
아니, 여기 전쟁이 일어났어, 지금.
<laughs>
얘 괴물 토벌하다가 지금 이 사람 났어.
가보자. <laughs> 똥손이야. 하나, 둘, 셋. 아, 이하로다. 어쨌든 근데 어차피 중복은 없는 거잖아, 언니.
어.
똥꼬 먼저 까요.
예. 왠지 이거 호시나 같아. 아, 나의 예상을 틀려 먹었어. 어, 너무 귀여워. 아, 잠깐만.
맨 앞에 있었다니.
너가 아까 뭐라 했지? 뭐가 맨 앞에, 어.
몰라. 맨 앞에 왼쪽 아니야, <laughs> 맨 뒤에.
맨 왼쪽이었어?
다 왼쪽이야.
기억하라.
다 왼쪽.
모든 인형은 다 왼쪽이다.
모든 최애들은 왼쪽에 있다. <laughs> 어, 오케이, 오케이.
기억하라. 아, 호시나. 괜찮아. 나 레노 챙겼으니까.
어.
아, 잠깐, 레노랑 같이 투샷.
아, 오늘 호시나 다시구만.
아, 오늘 너는 호시나야.
야, 굉장히 좋았어.
오케이, 인정.